자, 이제부터 CIFAR-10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IFAR-10은 지금까지 우리 MNIST라는 dataset만 사용했어요. MNIST는 어떤 거죠? MNIST는 흑백의 가장 기본적인 이미지 처리 데이터인데 흑백만 사용하기는 좀 그렇죠. 우리 한번 그러면 이제 칼라 데이터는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IFAR-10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지금 여기서는 지금 세 가지 많이 쓰는 대표적인 이미지 dataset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MNIST, <coughs> 두 번째는 CIFAR-10, 마지막은 ImageNet이 되겠습니다. 지금 채널 개수를 보면 MNIST는 흑백이니까 one 채널을 쓰고요. CIFAR-10 혹은 100, 저 10이랑 100을 구별하는 기준은 10은 이제 10개 중 하나를 분류하는 dataset이라는 의미고요. 100은 100개 중 하나를 분류한다는 의미입니다. 또 ImageNet은 이제 3채널, 이거 역시 RGB가 되겠고요. 자, 그럼 이제 number of classes, 몇 개 중에 하나를 분류하는 것일까? MNIST는 10개입니다. 10개, 0부터 9까지죠. CIFAR-10은 10개, CIFAR-100는 100개입니다. 즉, 저 숫자는 이제 분류의 개수를 의미한 거예요. 자, ImageNet은 1000개 중에 하나를 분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resolution은 MNIST 해봤죠, 우리? 28 by 28. CIFAR-10은 32 by 30입니다. 근데 ImageNet은 256 by 256. 아, 스케일이 다르죠? Number of training set은 전 맨날 변합니다. 그래서 딱 저렇게 말할 수 없는데, MNIST는 55,000개, CIFAR-10은 5만 개, 6만 개인가요? 5만 개. 그 다음에 ImageNet은 20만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거 version up이 되면 계속 바뀌는 값이니까 대략 저 정도 된다 정도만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채널이 되면 컬러가 되면 뭐가 달라지냐면 우리 눈에는 컬러란 이미지 하나 보이지만 실제로는 저게 컴퓨터 상에서는 이미지 3개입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component를 가지는 이미지, 그 다음에 녹색 component, 파란색 component 이렇게 3개로 나뉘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3 by 32 by 32가 끝이 아니라 32 by 32 by 3의 매트릭스를 가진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IFAR-10을 어떻게 가져오냐, 이제 어떻게 가져오는데 Keras에서는 저렇게 가져옵니다. 우리 아직 Keras 아직 안 배웠죠. 근데 Keras에 대해서 이제 배울 건데 Keras에서 dataset을 가져온 방법입니다. 첫 번째 라인에 from keras.datasets import cifar10 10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을 보시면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cifar10 점 한 다음에 load underbar data 그러면 CIFAR-10에 대한 데이터 다 나옵니다. <clears throat> 다 나와서 train underbar images와 train underbar labels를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test underbar image와 test underbar label을 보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train underbar image와 train underbar label, train 데이터 여기 다 있고 테스트 데이터는 그 뒤에 들어오게 되겠죠. 그럼 그 뒤에다 점 shape를 붙여서 아마 이 행렬이 어떻게 생긴지를 보면 train 데이터는 5만, 32, 30, 3이 나옵니다. 저건 뭐냐면 5만 개의 데이터가 있고 각각의 데이터는 32 by 32 사이즈로 되어 있고 3채널이다. R, G, B 이렇게 되어 있다. 즉 컴퓨터에서는 우리 눈에는 하나의 컬러 이미지 보이지만 컴퓨터상에서는 저렇게 세 개의 이미지로 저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train의 레이블은 당연히 5만 개에 대한 데이터에 대한 레이블이니까 하나의 값이 나올 겁니다. 즉 10개 중에 하나 구별하는 하나의 인덱스 되는데 나중에 저거를 one-hot encoding으로 바꿔줘야 우리가 neural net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여기서는 one-hot encoding으로 변경하는 코드가 필요하겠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아직 우리는 one-hot encoding 상태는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저 5만 개로 다 트레이닝 한 다음에 테스트 할 때는 똑같은 포맷에 1만 개의 데이터로 테스트를 합니다. 만, 32, 30, 3이 되겠고요. 레이블도 역시 1만 개인데 하나의 값이니까 역시 one-hot encoding 안 돼 있다. 나중에 one-hot encoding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실제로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matplotlib이라는 거 써서 이제 plotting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져온 다음에 대괄호 0을 쓰면 그 train underbar image 중에서 제일 앞에 있는 애를 가져온 것이고 plt.imshow, 즉 image show라는 함수를 쓰면 그게 이제 32 by 31 보이는 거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사이즈가 30 좀 넘어가죠. 32 by 32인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how라고 해서 plotting plt.show를 해줘야 우리 눈에 딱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지 하나하나를 볼 수 있고요. 이건 MNIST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형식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train underbar image 해가지고 가져왔잖아요. 그쵸? mnist.train.next_batch라는 걸 가져왔었고 거기서 가져온 다음에 여기서 6번째 라인, 7번째 라인처럼 써주면 그거 0번째, 제일 앞에 있는 MNIST 이미지를 우리가 딱 출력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TensorFlow를 가지고 CIFAR-10을 분류기를 어떻게 만드느냐입니다. 우리 MNIST 분류기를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CIFAR-10 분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는 것도 감이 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MNIST 분류기 만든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CIFAR-10을 이제 분류하는 것을 TensorFlow 기반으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변하는 것만 잘 trace 하면 돼요. 변하는 거. 자, CIFAR-10 그래서 <clears throat> 있는데 CIFAR-10이라는 건 우리 아까 한 대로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오면 되고요. 근데 one-hot encoding 안 됐었잖아요, 레이블들은. 그쵸? one-hot encoding 하기 위해서 뭘 써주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keras.utils import np underbar utils라는 거 쓰면 one-hot encoding 해주는 함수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np underbar utils죠. 그래서 np underbar utils 점 뒤에다가 to categorical. Keras에서는 one-hot encoding을 categorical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categorical로 불러주면 이제 얘가 one-hot encoding이 돼서 train.labels와 test.labels에 다 저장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봤던 MNIST 코드 중에서 어디만 바꿔주면 되는가 하면 우리가 x 봤을 때 784였는데 이제는 32 by 32 by 3으로 가져오면 32 by 32 사이즈고 3 채널에다가 되겠고 x underbar image도 옛날에 할 때는 마이너스 1, 28, 28, 1이었습니다. 찾아보면 알겠지만 근데 이제 31, 30이고 그 다음에 3 채널이다 해서 3이 됩니다. 그리고 MNIST CNN 코드를 보시면 처음에는 하나 이미지를 받아서 32개의 필터로 내보낸다 그랬는데 지금은 하나 이미지를 받아오면 되는 게 아니라 3개 이미지를 받아야 되겠죠. 3 채널이니까. 그리고 30 by 30이니까 우리가 MNIST는 28 by 28에서 두 번 깎이니까 두 번 반반 깎이니까 7 by 7이고 64개가 됐는데 지금은 여전히 64개지만 32 by 32에서 두 번 반반 깎이니까 이제 8 by 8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8864가 되고 이렇게 바뀌게 된다. 그렇지만 10개 중에 하나를 분류하는 CIFAR 10이기 때문에 여전히 10개 중에 하나를 분류한다. 요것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 박스만 쳐주시면 봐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전체 이미지 개수를 우리가 가져오는 게 MNIST에서는 mnist.train.num_examples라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 아까 train underbar image에 .shape를 하면 대괄호 0을 치면 5만이라는 전체 사이즈가 나왔죠? 그걸 가지고 이제 mnist.next_batch라는 함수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이렇게 for문이 돌면서 batch 사이즈만큼 가져오는 구문을 여러분께서 직접 만들어줘야 되고, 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train에 집어넣을 때 대문자 X, 대문자 Y에 요런 사이즈로 넣어서 계속 학습을 시킨다는 요 컨셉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빨간색 친 부분만 다르다는 거, 3채널이라서 다르고요. 모양의 사이즈가 다르고요. 그것만 다르다고 표시만 해주면 여러분이 MNIST 분류기에 썼던 코드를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Keras에 대해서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Keras는 일단 우리가 처음부터 시작 안 했던 이유는 Keras에 쓰는 함수 이름이라든지 거기에 있는 옵션이라든지 그런 이름들이 대부분이 다 인공신경망에 있는 이름이라 처음부터 우리가 뭐 linear regression이라든지 binary classification이라든지 softmax라든지 그런 걸 배울 때부터 Keras를 쓰면서 배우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순서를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 Artificial Neural Network, 즉 인공신경망에 대해서 먼저 다루고 그 다음에 거꾸로 갈 거예요. Softmax, binary classification, linear regression 거꾸로 쫙 올라가면서 우리가 코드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TensorFlow 짰던 거 동일하게 Keras도 다시 다 짤 겁니다. 그 다음 CIFAR 10은 어떻게 처리하느냐, CNN은 어떻게 만드냐까지 알아보고 이 강의는 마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2시간까지 안 가고 1시간 반 이렇게 안 가고 일단 이제 쭉 간 다음에 나중에 필요하면 Colab 켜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첫 번째 from keras.utils import np_utils 이거 왜 필요하죠? Keras에서 뭐라고? Keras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우리는 Keras는 one-hot encoding을 지원하지 않는다. One-hot encoding 없었어요. 그냥 딱 이게 지금 MNIST 분류기잖아요. 그렇죠? MNIST 분류기인데 우리 짰던 거 MNIST로 손글씨 분류기 짰던 걸 그대로 구현하는 건데 유닛의 개수가 256개인 hidden layer 3개가 있었죠. 그걸 그대로 짜는 건데 일단 Y가 one-hot encoding 형태로 들어야 되는데 one-hot encoding 아니에요. Keras는 우리 CIFAR 10에서 봤지만 keras.dataset import CIFAR 10 하면 CIFAR 10이 불리고 MNIST 하면 MNIST가 불립니다. 두 번째 라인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 Keras 때 했던 것처럼 이렇게 mnist load data를 하면 Keras처럼 train image train label, test image test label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것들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싶어서 그냥 프린트를 해서 shape를 찍어준 거고요. 아까 해보던 거랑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빨간색 박스를 볼게요. 우리 모델 어떻게 만드는지 보고 싶어서. 모델은 sequential이다. 자, Keras를 만든 사람은 Keras를 프로그램하는 걸 뭐라 표현하냐면 블록을 쌓듯이 코딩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블록을 쌓듯이 코딩한다. 그 블록을 쌓는다는 건 도대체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하나하나 첫 번째 layer부터 만드는 거예요.
Input layer는 그냥 벡터를 받아들이는 공간이죠. Hidden layer부터 만들어야 되는데 첫 번째 hidden layer model.add 드디어 첫 번째를 붙이는데 dense하다는 이름을 가진다고 우리 지난번에 TensorFlow.layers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행렬 연산을 꼼꼼히 하는 기본형이 dense layer예요. 그래서 세 번째 라인에서 우리는 sequential하게 하나씩 하나씩 hidden layer를 붙이는 구조를 만듭니다. 네 번째 라인에서 우리는 dense한 layer를 사용할 겁니다. 즉 기본적인 layer를 사용할 겁니다. 말하는 거예요. 그 처음에는 유닛의 개수 쓰고 activation 함수 ReLU 쓰면 끝납니다. 그러면 두 번째 hidden layer 똑같이 만들고 세 번째 layer 똑같이 만들면 되죠. 진짜 블로그 쌓듯이 점 add 하면서 모델 뒤에다 layer 붙이기만 하면 돼요. 이거 14, 15, 16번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 V, V만 누르고 한 10초만 지나도 layer 3, 40개 금방 만들겠죠? 그 다음 마지막은 10개 중에 하나 분류하는 뭐다? Softmax다. 이렇게 써주면 끝납니다. 모델 완성했어요. 자, 모델 만들어서 cost 함수 만들어야죠. 그러면 그게 바로 model.compile이라는 거 안에 들어가는 loss라는 세팅입니다. 자, one-hot encoding을 우리 그 Keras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categorical이라고 표현을 해요. 우리 one-hot encoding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softmax의 cost 함수를 만드는 거니까 categorical_cross entropy라는 이름으로 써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softmax의 cost 함수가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 Optimizer는 stochastic gradient descent라는 게 주로 많이 쓰는데 그걸 줄여서 SGD라고 쓰고요. 우리 accuracy를 높이는 방향으로 학습하겠다 해서 이렇게 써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cost 함수도 해줬고 train 함수 train.gradient optimizer train. 아니 tf.train.gradient descent optimizer라는 함수도 만들어준 거랑 마찬가지예요. SGD라고 세팅해줌으로써. 그럼 이제 세션을 돌리면서 트레이닝을 시켜야 되죠. 그걸 model.fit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대문자 X가 맨 처음 들어가고요. 그래서 트레이닝 시킨 단계니까 train의 이미지가 들어가고 대문자 Y가 그 다음에 들어가고요. 레이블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 epoch 전체 데이터 몇 번 돌릴 거냐? 다섯 번이요. Batch size 32요. Verbose 1이라고 세팅하면 이건 뭐냐면 우리는 학습되는 중간 과정을 다 보겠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 쭉 trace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일 겁니다. 우리 MNIST 이거 만들었던 거랑 똑같이 하려면 6만, 64만 번인가 돌렸잖아요. 그럼 총 한 10번 정도 돌린 것 같아요. 10번 좀 넘게 돌린 것 같으니까 epoch를 한 11 정도 해주고 batch size 128로 해주면 우리 아까 TensorFlow에서 만들 거랑 거의 동일하게 아마 세팅이 된 걸 겁니다. 그럼 우리 테스트 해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 TensorFlow는 accuracy 함수 다 일일이 다 만들어줬는데 여기 그럴 필요가 없어요. 모델 점 한 다음에 evaluation 붙여주면 test x, test y를 넣어주면 테스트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앞에 값은 최종 cost 값이 나오거든요. 근데 cost 값은 보면 알겠죠. 0.0067897 막 이런 값인데 봐봤자 별로 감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underbar 찍고 넘어가고요. 우리한테 중요한 것보다 두 번째 값, accuracy입니다. 정확도가 얼마 나오냐를 받아서 그거를 프린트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24번째 라인에 있는 model.summary는 이건 TensorFlow에 없는 기능인데 우리가 만들었던 layer를 테이블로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여주는지는 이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직 얘기하는 게 데이터, train underbar image, test underbar image, train underbar label, test underbar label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레이블은 one-hot encoding이 아닌데 one-hot encoding으로 강제로 변환을 해줘야 되죠. 그럼 train underbar label, test underbar label을 np underbar utils의 to categorical이라는 함수에 넣어주면 된다라고 이미 우리는 배웠고요. 자, 그럼 8번째 라인, 9번째 라인의 이미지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지금 neural net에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한 줄로 만들어서 neural net에 집어넣어야 돼요. 얘네들 이미지가 우리 아까 그 Keras도 해봤지만 저거 점 shape 찍어보면 뭐 55,000, 28, 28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걔를 한 줄로 만들어줘야지 neural net 넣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55,000이라는 개수를 그대로 가져오려면 shape 대괄호 0에서 그 앞에 있는 값 따오고 그 다음에 28, 28이라고 있을 텐데 그거를 두 개 곱한 784로 그냥 써줌으로써 얘 모양을 한 줄로 784로 강제로 변환시킨 겁니다. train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테스트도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as type은 왜 외우냐면 사실은 MNIST에서는 픽셀 값들이 0에서 1 사이의 실수인데 Keras에서는 0에서 255까지 정수값입니다. 따라서 얘를 floating형으로 변환시킨 다음에 255.0으로 나눠줘야 0에서 1 사이로 변환이 되겠죠. 사실 neural net 집어넣을 때 input 벡터의 사이즈 값은 0에서 1 사이일 때가 제일 좋아요. 왜냐면 어떻게든지 간에 softmax를 한 번이라도 거치고 sigmoid를 거치게 되면 0과 1 사이로 매핑이 되기 때문에 0과 1 사이를 먼저 normalization 해주는 게 나중에 값의 손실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255까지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as type이라고 해서 floating으로 강제로 형 변환을 시켜주고 255.0으로 나눠주면 0에서 1 사이로 다 바뀌겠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MNIST의 우리가 알고 있는 TensorFlow MNIST와 동일한 형태로 픽셀 값들에서 0에서 1 사이로 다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예, 죄송합니다. 예, 결과를 보시면 맨 처음에 shape를 찍었죠. 자, 6만 개가 있고요. 트레이닝은 6만 개의 데이터가 있고 28 by 28의 사이즈 가지고 있고 또 6만 개가 있고 레이블은 하나의 값인데 우리가 one-hot encoding 바꿔줬죠. 자, 테스트는 1만 개의 데이터가 있고요. 28 by 28 이미지고 1만 개의 데이터 있고 1만 개의 하나의 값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총 다섯 번의 epoch를 돌린다는데 epoch 5분의 1, 5분의 2, 5분의 3, 5분의 4, 5분의 5까지 해서 총 다섯 번이 돌리게 돼 있고 지금 이제 결과만 보니까 이게 등호가 쫙 나와 있지만 실제 돌려보시면 등호가 쫙쫙 증가된 것처럼 보여요. 우리 시간 되면 Colab에서 한번 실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accuracy 찍어보면 96.02% 나오고요. 그 다음 보시면 알겠지만 model.summary에서 이렇게 테이블도 나와요. 그러면 우리 세 개의 hidden layer가 256개의 유닛이 있었고 마지막 hidden layer는 10개의 유닛이 있었고 그 다음 파라미터 개수는 그 안에 있는 우리가 학습해야 될 W 값과 B 값 합이에요. 그럼 첫 번째는 784 곱하기 256 더하기 B 값 256이고 그래서 계산하면 20만 개 정도 되고요. 두 번째는 256 곱하기 256 더하기 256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도 256 곱하기 256 더하기 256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값은 우리 암산을 하기 좀 힘든 값이지만 두 개 값이 같을 거란 걸 아니까 딱 보고 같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은 256 곱하기 10 더하기 10이니까 이건 암산할 수 있죠. 256 곱하기 10 하면 2560이 되고 거기 10을 더하면 2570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 더하면 총 우리가 33만 5114개의 파라미터를 학습하는 neural net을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softmax입니다. 우리 softmax 예제 뭐였었죠? ABC 손글씨였죠. 근데 얘 Keras 보시면 Keras는 sequential이다, dense한 layer를 만든다 우리 이미 알고 있지만 그래도 모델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linear function이었잖아요. 우리 지금부터 softmax, binary classification, linear regression은 다 hidden layer가 없습니다. Output layer 하나 있는 linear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neural net을 모든 linear regression이나 binary classification, softmax 문제를 우리가 neural network처럼 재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Keras의 데이터를 넣을 때는 numpy array 타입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TensorFlow에서 만들었던 x underbar data, y underbar data에다가 numpy.array를 꼭 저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모델을 만드는데 이제는 hidden layer가 없으니까 이제 output layer만 하나 만드는 거죠. 동그라미가 3개 있는, 유닛이 3개 있는, 왜냐면 유닛이 3개 있어야 출력이 3개가 나가니까 activation softmax고 아까 말했듯이 softmax는 cost 함수는 categorical underbar cross entropy, SGD라는 stochastic gradient descent, 그다음 accuracy를 최대화시켜야 되니까 metric은 accuracy, 그 model점 fit이라고 학습시킬 때는 대문자 X, 대문자 Y를 넣고 총 1만 번을 돌고 1이라고 세팅해줌으로써 총 학습하는 과정을 볼 수 있고요. model점 summary를 해주면 이제 테이블이 나오는데 hidden layer가 없이 output layer 하나니까 그러면 얘는 W 값은 4 곱하기 3에서 12개, bias 값은 3개니까 합해서 15개의 파라미터를 학습시켰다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이 다음 장에 테이블 볼 때 파라미터 개수는 15라고 나오겠죠. 그런 다음에 새로운 손글씨를 넣으면서 우리가 알아맞혀라 라고 할 때에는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새로운 손글씨인 1, 11, 7, 9라는 걸 numpy.array로 해서 predict라는 함수에 넣어줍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 가진 모델에서 예측을 해줘요. 그래서 y underbar predict 나오면 그걸 프린트하고 걔를 numpy에는 argument max를 써서 그 값이 뭔지 찍어주면 우리가 그 값의 위치를 봄으로써 이 손글씨가 A인지 B인지 C인지 셋 중에 하나로 알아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1만 번의 학습을 했고요. model점 summary로 테이블을 만드니까 여기 3개 유닛이다 그랬고 15개 파라미터 학습한다. 맞죠? 그 다음에 이 3개가 나오고 중간에 있는 값 B다 라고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 hidden layer도 넣을 수 있죠. model점 sequential 하자마자 model점 add 가로 열고 dense 가로 열고 유닛의 개수 몇 개? 한 10개 10, activation은 ReLU 가로 닫고 가로 닫고 해주면 hidden layer 유닛 10개짜리 금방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배웠던 softmax에다가 hidden layer 심어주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쭉쭉쭉 넣어주면 되고요. 맨 처음에 봤던 그 우리의 그 손글씨 분류하는 MNIST 그 코드에서도 model점 add 한 다음에 256, 256, 256 해가지고 hidden layer 3개 만들었지만 그 3개 다 주석 처리하면 다 hidden layer 날려버리고 softmax만 쓸 수도 있어요. 그럼 성능이 한 91% 나올 겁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우리가 네트워크를 새로 디자인할 수도 있어요. 자, binary classification입니다. 0과 1을 판단하는 건데 이거 학생의 시험 점수죠. F 3명과 A 3명을 가지고 했던 건데 자, binary classification은 다 똑같은데 이제 activation 함수가 이제 sigmoid죠. 왜냐하면 그 linear combination 다음에 softmax가 아니라 sigmoid를 씌웠으니까. 그럼 sigmoid의 cost 함수 뭐냐? binary_cross entropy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stochastic gradient descent를 돌고 accuracy를 높이는 방향으로 학습한다고.
대문자 X, 대문자 Y를 넣고 그 다음에 총 10,000번이 돌면서 학습하는 과정을 다 볼 것이고 model.summary를 하면 얘가 W 값은 2 by 1으로 두 개 값이고 B 값은 하나니까 총합해서 세 개의 파라미터를 학습했다 나올 거고요. 근데 얘네들 파라미터 값이 지금 우리가 모르잖아요. 파라미터 값을 보고 싶으면 우리가 get weights를 씁니다. 우리 TensorFlow 짜면 W랑 B 우리가 tf.variable로 정의하니까 session run할 때 찍어주면 되지만 얘네들은 그렇지 않죠. 변수가 저 함수 안에 숨어 있으니까 걔를 끄집어넣기 위한 그런 함수를 또 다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model.get weights를 하면 거기에 대한 파라미터가 다 나올 거고요. 거기서 위에 있는 송곳이 3개, 6개를 다시 다 넣으면서 송곳이래. 6명의 정보를 다 넣으면서 어떻게 답이 나올지 6개의 값이 나오는 거를 볼 것이고 000 111에 해당하는 sigmoid, 즉 앞에 있는 3개는 0.5보다 작은 값, 뒤에 있는 3개는 0.5보다 큰 값이 나오면 학습이 제대로 됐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9번째 라인과 10번째 라인에다가 model.add 가로 열고 dense 가로 열고 10, activation은 sigmoid 혹은 ReLU 이렇게 써주면 우리가 hidden layer를 9번째 라인과 10번째 라인 가운데다가 많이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그렇죠? 해보시면 예상한 대로 W값 2개, B값 하나니까 파라미터는 3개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 우리 W값과 B값 우리 만들어준다 그랬죠. W값과 B값 찍어준다는데 W 값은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3개, W 값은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2개, 그죠? 세로로 2개, W 이렇게 생겼으니까 B 값은 이렇게 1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 3개, 6개의 값이 x underbar data를 넣었으니까 predict로 넣었으니까 위에는 3개는 0.5보다 작은 거, 밑에는 3개는 0.5보다 큰 거 해서 결과가 나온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CSV 파일 읽는 거네요. 이거는 우리 앞에서 CSV 파일을 읽어서 당뇨병 환자 데이터를 읽어서 우리가 처리하는 건 위에 있는 부분들 얘네들은 TensorFlow예요. 얘네들은 아니 파이썬이에요. TensorFlow랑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파이썬이기 때문에 그냥 저렇게 긁어오면 되고 똑같이 쓰면 되고요. 얘네들은 또 NumPy에서 load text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이미 numpy.array 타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갖다 쓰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출력이 하나니까 유닛의 개수 한 개, binary classification이니까 sigmoid activation 넣어주고 나머지 다 그대로 해주면 되고 예, 그럼 끝입니다. 예, 아주 간단하죠? 그 model.summary를 하면 W 값은 세로로 8개니까 8개 값을 가지고 있고 B 값은 하나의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총 9개의 파라미터가 있다고 나오겠네요. 보시면 총 9개의 파라미터가 있다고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accuracy는 우리가 최종까지 갔더니 77.8이다. 77.08이다. 우리 아까 TensorFlow 할 때 76.9 나왔거든요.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성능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 linear regression. Linear regression은 WX 더하기 B라는 그냥 직선의 방정식이죠. 얘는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보시면 알겠지만 NumPy를 쓰고 Keras로 sequential하고 dense한 layer를 쓴다. 그리고 되게 간단하게 1을 넣으면 1이 나오고 2를 넣으면 2가 나오고 3을 넣으면 3이 나오는 함수예요. 그러면 유닛 개수 하나밖에 없겠죠? 출력이 하나니까. 그래서 sequential하게 만들고 x under data, y under data, numpy.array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model.add 한 다음에 layer 하나 씌우고 아웃풋은 하나가 나온다 해서 가로 닫고 가로 닫으면 되는데 input underbar dimension이라고 해서 내 인풋의 차원이 얼마냐라고 해서 넣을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옵션이에요. 안 써도 돼. 그러니까 1 한 다음에 가로 닫고 가로 닫고 해도 돼요. 왜냐하면 얘는 activation 없으니까. Linear regression은 그냥 직선의 방정식이지 그 뒤에다 sigmoid나 softmax를 붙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얘는 최소 자승법이라 해서 mean square error라는 cost 함수를 썼는데 우리가 mean square error의 준말 MSE를 쓰면 되고요. Optimizer는 그냥 아담 한번 써봤습니다. 지금까지 아담 한 번도 안 써봤길래 Keras에서. 그 다음에 x underbar data, y underbar data를 넣으면서 학습을 시키면 되고 총 1000번을 두고 학습하는 과정은 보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odel.summary 하면 이제 표가 나오겠죠? 변수는 W 하나 B 하나 나올 것이고 get weight 하면 W 값과 B 값이 나올 텐데 사실 보면 알지만 1 넣어서 1 나오고 2 넣어서 2 나오고 3 넣어서 4 나오면 y는 x랑 관계이기 때문에 W는 1이고 B는 0이에요. 다 알고 있는데 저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진짜 W는 1이고 B는 0이 나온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런 거고요. 이 상태에서 4를 넣었을 때 진짜 4가 나온지 한번 찍어보는 거고요. 이 밑에는 우리 한번 재미로 한번 plotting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어요. 그래서 이 scatter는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점들을 뿌려주는 애들, 점을 뿌려주는 애들이고 plot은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점들을 이어주는 애들이고 grid는 뭐냐면 그 뒤에다가 바둑판 깔아주는 거고 모눈종이처럼 plt.show를 해야지 이제 그림으로 보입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라인처럼 matplotlib을 써줘야 되고요. 이건 옛날에 Keras 이미지를 볼 때 우리가 했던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학습하는 과정을 보지 않겠다니까 보지 않고 테이블부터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유닛 하나밖에 없고 파라미터는 W 하나 B 하나니까 두 개가 있고 total parameter가 두 개고 그 다음에 W랑 B를 구하기 위해서 get underbar weights라는 함수를 써서 프린트를 했는데 따라서 W는 1에 가까운 0.999888, B는 0에 가까운 0.00024829 나왔습니다. 그 다음 4를 넣었을 때 답은 뭐냐? 3.9998002. 만약에 만족스러우면 이대로 하면 되고 만족스럽지 않으면 좀 더 iteration을 늘려야겠죠. Epoch를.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1,1, 2,2, 3,3을 점을 찍은 다음에 scatter 함수로 plot 함수로 직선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grid 함수로 뒤에 모눈종이 깔아준 다음에 show라는 함수로 이렇게 보여주면 우리 눈에 딱 그래프가 보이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Keras 너무 쉬워요. 그래서 Keras는 근데 어느 때 좋으냐? 예. 그럼 Keras 언제 좋으냐? Keras 언제 좋냐면 Keras는 일단 다 만들어진 네트워크를 우리가 빨리빨리 구현했었을 때 Keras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현업에서 직장에서 여러분께서 어떤 neural net을 검증된 걸 빨리 빨리 구현했다 그러면 Keras 좋아요. 근데 학교에서는 연구를 해야 되니까 새로운 neural net을 만들거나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은 좀 TensorFlow처럼 뭔가 내가 하나하나 행렬 연산하면서 구현해 주는 게 좀 더 flexibility가 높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PyTorch도 요새 많이 쓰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우리가 Keras는 함수에서 세팅하는 게 많아서 함수를 좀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linear regression 같은 경우는 activation 없으니까 아무 세팅이 없고 model.add 안에서 그 다음 cost 함수 세팅은 MSE, mean square라고 하면 되고요. Binary classification을 linear regression 한 다음에 sigmoid라는 activation을 넣어줘야 되고 cost 함수는 binary underbar cross entropy, softmax 같은 경우는 우리 activation에다 softmax가 써줘야 되고요. Cost 함수는 categorical underbar cross entropy 쓰면 되겠습니다. Optimizer는 stochastic gradient descent를 의미하는 SGD 혹은 아담 이렇게 써주면 둘 중에 하나 optimizer 세팅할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하죠? 예, 그렇습니다.
CIFAR-10을 어떻게 다루느냐? 우리 아까 이거 했었죠. 이미지 불러오는 거 다 했던 거니까 이건 skip하고, 이것도 아까 CIFAR-10에서 Keras에서 데이터를 어떻게 가져오며 어떻게 눈에 plotting해서 보여주는지도 아까 나왔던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럼 Keras로 CNN을 어떻게 구현하느냐? CNN 구현하는 법입니다. CNN에서 MNIST 처리하는 것과 이제 CIFAR-10을 처리하는 것을 설명드림으로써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전에 구현했던 똑같은 네트워크이고요. 이렇게 구현하면 됩니다. 얘는 아까랑 다 똑같은데요. 뭐가 다르냐면 일단은 shape 요거 모양을 MNIST잖아요. 지금 MNIST 가져왔으니까 28, 28,1이라고 해서 2차원으로 만들어도 돼요. CNN 2차원 입력받을 수 있으니까, 그쵸? 얘도 2차원으로 입력받기 해서 아까 그냥 784 썼었는데 28, 28,1이라고 써야 됩니다. one 채널까지 다 써줘야 돼요. 나머지 다 똑같다가 이제 모델 부분만 잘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 그럼 model.sequential 일자로 만들고 convolution을 쓴다. Convolution layer를 써줍니다. 그래서 convolution layer란 걸 이제 가져와야 돼요. 그 다음 32개의 우리 activation map이 나가야 되니까 32개의 필터를 쓴 거고요. 3x3이라는 필터 사이즈고요. 패딩을 해줬고요. stride는 1,1이고요. Activation 함수는 ReLU고 처음 우리가 convolution 쓸 때는 이거 꼭 shape 맞춰줘야 됩니다. 28x 28짜리가 one 채널로 들어왔다. 이렇게 써줍니다. 그럼 Keras에서는 Keras 아니 CIFAR-10에서는 32x 32가 3개 채널 들어왔다 해서 32, 32, 3이라 써주겠죠. 그래서 15번째 라인은 이 결과값을 output shape라는 걸 찍어서 우리 모양이 어떻게 생긴지 보는 건데 하나 이미지 사이즈는 줄지 않았으니까 32 by 32, 거기다 개수는 32개니까 또 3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pooling입니다. Pooling을 해주면 max pooling 2D라는 함수를 호출해요. 그래서 pool size는 2 by 2다라고 해주면 가로반 세로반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사이즈를 출력하면 이제 16, 16, 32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64개의 필터를 써서 또 convolution 해줍니다. 그래서 패딩 해주고 사이즈는 똑같고요. Stride 1,1, activation ReLU 써주면 아, 얘는 그러면 64개 개수만 늘어나죠. 16, 16, 아니 저 28, 28 MNIST잖아. MNIST니까 여기 14, 14, 32겠네요. 여기는 14, 14, 64가 되겠습니다. 요거 프린트 해주면, 죄송합니다. 또 한번 pooling 했으니까 가로반 세로반 해주니까 7, 7, 64가 되겠죠. 거기에 대해서 프린트 해주면 7, 7, 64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 15번째 라인의 결과는 24, 28, 28, 32. 17번째 라인의 결과는 반반 줄었으니까 14, 14, 32. 19번째 결과는 64개 필터를 썼으니까 14, 14, 64. 마지막 21의 결과는 사이즈가 반반으로 또 줄었으니까 7764가 되겠습니다. 그걸 한 줄로 늘려서 해놓은 거예요. 우리 아까 전에 reshape를 했는데 TensorFlow에서 reshape를 했는데 얘는 flatten이라는 함수를 부르면 됩니다. Pooling도 불렀고요. 한 줄로 늘려서 해줘요. 평평하게 만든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10개 중에 하나의 softmax에 집어넣으면 끝납니다. 완전 쉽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dense라는 것도 부른 거고요. 저 노란색 칠한 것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이제 뭐 97.74인데 아까는 뭐 99%, 98.8%인데 왜 이렇게 낮습니까? 하는데 iteration 횟수를 제가 5밖에 안 했어요. 15로 늘리시면 아마 98.8몇 이렇게 나올 겁니다. 예, 이렇게 되겠고요. CIFAR-10 같은 경우는 다 똑같은데 import MNIST 대신에 CIFAR-10, MNIST load data 대신에 CIFAR-10 load data 쓰면 되고요. 사이즈만 아까 28, 28,1이었는데 이제 32, 31,에 3 채널이니까 3 이렇게 써주면 되고 input shape도 아까 28, 28,1이었는데 이제는 32, 32, 3이라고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그대로 수행하면 되는 거고요. 성능은 솔직히 좀 떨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normalization 뒤에가 하얀색으로 깨끗하게 날리는 MNIST가 아니라 얘는 뒤에 배경도 남아있고 지저분하고 그런 것도 있어서 성능은 좀 떨어지겠지만 또 계산도 많이 들겠지만 일단 이렇게 하면 코드는 돌아가게 됩니다. 이걸 보고 만족스럽지 않으면 필터 개수를 늘리던지 convolution layer를 늘리던지 아니 24번째 라인에 epoch를 늘리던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께서는 성능을 개선시킬 수 있으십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간단한 Keras에 대한 구현과 CIFAR-10에서 알아봤고요. 이제 시간이 좀 남죠. 1시간 남짓 남는데 이 시간에는 이제 질문을 받으면서 필요하다면 이제 Colab을 돌리면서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어떻게 구현하고 동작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